오늘 제목 말씀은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가자입니다. 할렐루야. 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언제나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 인생에 놓여진 문제의 요단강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의 행복을 가로막는 문제의 요단강은 돈 문제, 그리고 질병 문제, 사업 문제, 결혼 문제, 자식 문제 때문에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하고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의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가면 반드시 축복의 땅이 예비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우리 인생의 행복을 가로막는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하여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우리도 문제의 요단강을 넉넉하게 건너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요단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쳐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만난 장애물이었습니다. 요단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목표를 실현하기 전에 뛰어넘어야 할 최후의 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문제의 요단강을 우리의 힘으로 건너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건너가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여러 가지 문제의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야 하는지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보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부지런히 준비하고 오직 말씀을 앞세우고 건너가야 됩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일 절의 말씀에 중요한 것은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처럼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 건널 준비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준비했다는 사실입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요단강을 가지고 나와 기도하며 부지런히 건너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문제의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진퇴양난의 어려운 문제, 그리고 답답하고 괴로운 문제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가난 문제, 질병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결혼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요소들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건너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철저히 깨닫고 말씀을 붙잡고 건너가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랬어요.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그 뒤를 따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을 따라가라는 삶인 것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는 제일 앞에 언약궤를 앞세우고 그들이 뒤를 따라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주께서 그들 앞서 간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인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자에게 가나안 축복의 땅을 넉넉하게 건너갈 수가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 말도 믿지 말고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거리 조정을 잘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관계, 제사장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너희와 그 사이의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 말라. 경계, 경계. 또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관계 유지를 잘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관계가, 관계 유지가 중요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교만하지 말고 앞서가지 말고 월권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중심, 목회자 중심으로 영적 질서를 지키며 가나안 축복의 땅으로 믿음으로 건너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에 놓여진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갈 때 사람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간을 의지하지 말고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건너가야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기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님, 오직 예수만 의지하고 오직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하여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한 발자국도 우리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문제의 요단강을 내 생각과 내 지혜와 내 방법으로는 건널 수 없다는 사실을 먼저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건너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 놓여진 요단강을 건너기 위하여 사람을 보지 말고 환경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무엇을 바라보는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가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려다가 바람을 보고 물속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바람을 보고 환경을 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는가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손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삼십 절에 보니까 바람을 보고 바람을 보고 문제를 보고 바람을 보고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면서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여러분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췄을 때는 물 위를 건너갔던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속에 빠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바람이 그치는 놀라운 역사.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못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문제의 요단강을 넉넉하게 걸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든지 우리는 환경을 보지 말고 바람도 보지 말고 문제를 보지 말고 사람도 보지 말고 오직 주님 오직 예수 말씀을 쫓아서 문제의 요단강을 넉넉하게 건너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네.
베드로가 그렇게 됐잖아요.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속에 빠져가는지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문제가 없어요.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보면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백성들의 삶, 삶을 성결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은 육신의 생각과 영적인 방법이 다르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기 위하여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성결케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을 보세요. 본문 오 절을 보세요. 본문 오 절을 보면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우리에게 스스로 성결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방법과 아, 영적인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의 방법은 하나님의 영적인 방법으로 풀어가야 됩니다. 보세요. 본문 오 절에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신을 성결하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는 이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깨끗이 씻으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이 문제의 요단강을 넉넉하게 건너갈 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비결이라고 말씀하시며 스스로 자신을 성결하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삶으로 변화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모든 문제를 통하여 성품을 다듬고 계십니다. 성품 속에 담겨진 풍부의 법칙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환경을 바라보고 실망하고 낙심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문제를 가지고 사건을 가지고 여러분이 마음을 다스리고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자신의 성품을 다듬고 성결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문제 해결의 열쇠가 바로 우리의 성품을 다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의 땅으로 건너가기 위하여 우리의 성품을 만들어 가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절대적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남은 생에 주님을 믿고 따라가겠다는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사명, 주님을 위해 살겠다는 사명의식을 철저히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의 목표 설정을 바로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흔들리지 말고 오직 주님, 오직 예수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적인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보면 믿음으로 행동에 옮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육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믿음으로 나아갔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말하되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을 메고 말씀을 붙들고 백성 앞서 건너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붙잡고 건너가야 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아멘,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이 역사는 계속해서 이 역사가 흐르고 있어요. 오늘날까지 모세의 하나님, 여호수아의 하나님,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와 함께 하시던 하나님, 여호수아에게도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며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능력을 나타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팔 절을 보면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믿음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멘. 믿음으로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이라는 물가는 바로 우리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믿음으로 요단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들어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본문 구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하나님의 법을 쫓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문제의 요단강을 넉넉하게 건너갈 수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셔요. 본문 십 절에 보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계셔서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존칭을 뭐라고 하셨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 문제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절대 주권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사. 아멘.
우리와 함께 우리 가운데에 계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아멘. 중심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의 경영주가 되시고 주권자가 되어 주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나타내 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을 보지 말고 사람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아멘. 말씀의 능력으로 건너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같이 연합하고 믿음으로 건너가야 됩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아멘. 아무리 우리 앞에 놓여진 요단물이 흘러 넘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요단의 물을 밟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중요합니다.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어떻게 됐어요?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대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능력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께서 요단의 물이 마르도록 역사하시고 모세가 홍해바다를 건너갈 수 있도록 홍해바다를 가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하시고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문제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니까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아멘. 이 말씀은 전적으로 백성들이 순종하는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백성이 요단을 같이 건너려고 장막을 떠났어요. 떠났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나갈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을 보니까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음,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바로 놀라운 역사예요. 십육 절에 보니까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아멘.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너갈세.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제의 요단강을, 우리 앞에 놓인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들어가니 어떻게 됐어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하나님이 하셔요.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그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앞에 놓여진 문제의 요단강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때가 되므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그 모든 문제의 요단강을 끊어버리고 말라버리게 하고 해결받도록 기적을 나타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아멘. 마른 땅에 굳게 섰고 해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가더라. 아멘. 모든 사람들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오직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적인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법칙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법, 성령의 은혜의 법, 생명의 법칙을 깨닫고 믿음으로 세상에 들어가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 이것은 승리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축복의 땅을 건너가는 가나안 축복의 땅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법을 깨닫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요단강인 것입니다. 이 문제의 요단강, 세상에 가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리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모든 문제의 사건들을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실감나게 우리에게 깨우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그때 그 역사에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만이 아니라 오늘날 이 말씀을 실감나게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이 얼마만큼 믿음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문제 해결의 열쇠는 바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중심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놓여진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있을지라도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어떤 문제의 요단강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건너가면 열리게 돼 있고 마른 땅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의 요단강은 기적의 약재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도 말씀 중심, 목회자 중심, 예배 중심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 속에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순종은 바로 축복의 통로예요. 하나님께서 요단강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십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믿음을 가지세요. 걱정거리들 많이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놓인 문제의 요단강 건너편에는 반드시 축복의 땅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문제의 요단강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가나안 축복의 땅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또 다른 새로운 축복의 길이 열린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문제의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